네, 저희가 그제 정부가 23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놨는데 23번의 대책이 냉탕됐습니다. 아무 효과가 없어도 대책을 내놨습니다. 이 사람들은 대체 누군가? 대한민국 상위 1%, 재산으로도 평균 20억, 신고한 재산만 20억입니다. 국민 평균 4억에 비하면 5배의 재산을 가진 아주 상위 1%. 그 사람들의 부동산, 주택 역시 상위 1%, 종부세를 내는 곳에 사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분들이 과연 제대로 된 대책을 내놓겠는가? 23번째 대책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강남 재개발, 재건축, 강북 재개발, 수도권 재개발, 이건 전부 개발입니다. 개발. 표본사업장을 대폭 늘리겠다. 이건 대통령의 한국판 뉴딜이라고 이제 맥을 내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한국판 뉴딜을 뒷받침하기 위한 대책을 발표한 것이지, 이게 무슨 집값 안정을 위한 대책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발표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지금 여기저기서 혼선이 발생되고 하겠다는 사람도 없고 좋다는 사람도 없고, 원인이 뭐냐? 이 지금 관료들은 이 정권을 이용해서 자기 집값을 올리는 거예요. 자기 집값을. 이 과거 노무현 정부에서도 똑같이 이런 짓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2000년에 타워팰리스는 평당 900에 분양을 해도 미분양이었습니다. 강남의 30평대 아파트는 2003년에 4억이었습니다. 4억. 그 4억짜리 아파트를 2007년까지 노무현 정부 5년 동안 14억으로 10억을 끌어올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때 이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주무부처의 과장, 국장, 이걸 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명박 정부서부터 2015년까지는 분양 원가가 공개되고 분양가 상한제가 확실하게 시행될 때는 집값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걸 없애고 이 사람들이 이걸 없앨 당시에는 실장이 됩니다. 실장. 이 분양가 상한제와 분양 원가 공개를 자기 집값이 안 올라가게 될 제도를 없앨 당시에는, 그래서 지금 2016년, 17년 문재인 정부 3년 동안 12억으로 내려갔던 아파트 값이 다시 22억으로 치솟았습니다. 22번 대책을 내놓는 동안 한 번 대책을 내놓을 때 5천만 원씩 올라서 10억이 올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월급 타가지고 꼬박꼬박 모으면 5억, 10억도 안 될 재산인데 지금 신고 재산이 20억이고 이거를 축소 조작한 공시지가 공시가격이 아니라면 이 사람들의 재산은 30억이 넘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앉아서 5천만 국민의 주거와 직결되는 주택정책, 주거정책, 세제정책, 금융정책, 이러한 중요한 정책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누구냐? 우리들이 고용한 머슴입니다. 머슴. 공무원은 우리의 머슴인데 이 머슴이 오랫동안 상전 노릇을 하니까 자기들이 상전인 줄 알아요. 이 머슴을 다뤄야 될 정치인이 심부름꾼인데 심부름을 국민을 위한 심부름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난번까지는 정치인, 심부름꾼들의 재산에 대해서 방송을 해서 발표를 했고, 오늘은 이 머슴들이죠. 머슴들은 그럼 과연 어떤가? 보니까 이 머슴들이 정치인보다 더 재산이 많습니다. 거기다 이 사람들은 더 알짜배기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올바른 부동산 정책을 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는 이들이 지난 20년 동안 무슨 짓을 했는지, 얼마나 분양가가 오르게 하고 있는지, 이 중 한 사람이 LH공사 사장입니다. 엊그저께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분양원가 공개할 거냐고 물었더니 국토부 가서 허가를 받아야 분양원가를 공개할 수 있답니다. 2007년 4월 야당 서울시장 오세훈은 법이 없어도 공개를 했습니다. 분양원가 공개라는 것은 자기들이 보관하고 있는 문서를 시민들에게 공개하는 것인데, 그걸 공개하지 않아서 지금 저희가 LH공사와 SH공사와 소송 중입니다. 그 변창흠 사장이라는 사람은 2008년 9년부터, 2010 몇 년부터 SH공사 사장을 3년 하고 분양원가 공개를 3년 내내 안 하다가 다시 지금 LH공사 사장이 돼가지고 1년 동안 분양원가 공개를 하지 않는데, 그 하지 않는 이유가 국토부 눈치 보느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한테 국회의원이 물었더니 어느 정권이 부동산 정책을 가장 잘했냐? 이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가장 잘하고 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자회견이 끝나면 간단하게 대체 분양원가 공개가 뭐고 분양가 상한제가 뭐길래 이렇게 안 하는지, 그걸 안 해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